자, 21년도 7월 모의고사 14번 문제풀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25도씨에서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다. 가와 나의 액성 각각 산성과 염기성 중 하나인데요. 가의 pH를 나의 pH로 나누면 1보다 작대요. 그럼 나의 pH가 더 크다라는 거죠. pH가 클수록 무슨 성이에요? 염기성입니다. 그래서 나는 무슨 성? 염기성. 가가 무슨 성이에요? 산성에 해당합니다. 자, 산성에서 pH와 pOH가 4가 차이가 나려면 pH가 5, pOH가 9가 돼야 됩니다. 자, 나에서 pH와 pOH가 2가 차이가 난대요. 자, 나는 지금 무슨 성이라고 판정났죠? 염기성이라고 판정났죠? 그러니까 pOH가 6, pH가 몇? 8 이렇게 가야 합니다. 자, 가는 산성이다 맞고요. H3O 플러스의 몰은 몰농도 곱하기 부피가 돼야 되죠. 그래서 가의 경우에는 10의 마이너스 몇 제곱? 5제곱 곱하기 0.1이 돼야 되죠. 그러면 가는 10의 마이너스 6제곱이에요. 그런데 나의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나는 자 H3O 플러스가 10의 마이너스 몇 제곱이에요? 8제곱 곱하기 몇이 됩니까? 0.5죠. 그치? 그러면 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10의 마이너스 몇 제곱? 6제곱과 10의 마이너스 몇 제곱? 9제곱은 200배 차, 10의 마이너스 9제곱인데 5.0이 붙었어요. 200배 차이 맞나요? 틀리나요? 맞죠? 일단 자, 100배면 10의 마이너스 몇이 됩니까? 7이 돼요. 그치? 이 상태에서 2, 5, 10이 붙으니까 10의 마이너스 6제곱 맞아요. 그치? 자, 그 다음에 OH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가가 몇이 됩니까? 10의 마이너스 9제곱이죠. 자, 나가 몇이 됩니까? 10의 마이너스 6제곱이에요. 그러면 10의 세제곱 차이기 때문에 얘는 틀렸죠. 그래서 답은 몇 번으로 갑니까? 3번으로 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